톡신의 부작용 중에서 가장 심각한 것은 안검하수 증상을 초래하는 것이죠. 눈 주변에 톡신을 맞았는데 톡신이 눈 안으로 흘러 들어가서 안검거근, 눈 뜨는 근육에 영향을 미치면 눈을 잘 못 뜨게 되는 것이거든요. 또 하나는 이마에 주름을 편다고 이마의 중앙 부분에 주름만 피었을 경우에는 전두근의 바깥쪽에 기능이 있기 때문에 눈썹이 이렇게 올라가는 사무라이 눈썹이 되는 것이죠. 그 이외에도 보고된 바에 의하면 사각턱 시술의 과용량이나 아니면 생리식염수의 과다 희석으로 인해서 어, 삼킴, 삼킴, 그러니까 음식을 먹었을 때 삼키는 그 근육에도 영향을 줘서 어, 음식물을 섭취하는데 지장을 주는 그런 경우도 보고된 적은 있습니다. 이 기간은요, 대부분은 육 개월 이내에 정상으로 돌아오는데 그 기간 동안 환자분이 좀 그 증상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